자, 화면에 먼저 보여지는 두 선수, 최우섭 선수와 길준성 선수인데요. 자, 상의가 약간 까만색 상의에 최우섭 선수가 지금 화면에 비춰지고 있죠. 실업 10년차 선수고요. 자, 이에 맞서는 길준성 선수, 하얀색 유니폼에 약간 최우섭 선수보다 신장이 좋고 조금 더 덩치가 있어 보입니다.
네.
자, 이 선수는 실업 1년차예요. 그러니까 실업 10년차와 1년차의 대결. 오늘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먼저 최우섭 선수가 1프레임을 준비하는데요. 174cm의 14년의 구력, 15파운드의 공, 실업 10년차. 자, 첫 번째 1프레임 어떻게 포문을 여는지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왼손을 사용하고 있는 최우섭 선수는 굉장한 타이틀을 많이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요. 오늘 정말 기대가 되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예. 자, 1프레임. 왼손 볼로 아주 호쾌하게 백스윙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역시 명불허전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2019년 종별선수권대회 5인조 금메달, 2018년 대통령기 볼링대회 개인전 은메달. 화려해요. 예, 화려하고 그만큼 또 이름값을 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올해까지 지금 쭉 국가대표 선수로 활동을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자, 최우섭 선수 형님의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줬고 이제 아우가 보여줄 차례입니다. 실업 1년차 올해 들어왔어요.
네.
그런데 이 코로나19 때문에 전국대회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길준성 선수인데요. 168cm에 10년의 구력, 15파운드의 공. 자, 첫 번째 프레임. 어우, 굉장히 훅이 커요.
네. 약간 바깥쪽으로 빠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하지만 다행히 헤드핀을 맞추지 못했지만 다소 쉬운 핀이 남았어요. 첫 번째 투구라서 조금 긴장을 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예. 아무래도 실업 1년차. 평소에 연습 경기는 형님하고 많이 했을 테지만.
네, 그리고 또 첫 녹화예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긴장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자, 길준성 선수. 자, 두 개의 스페어 뭐 무리 없이 처리하겠죠?
네.
처리했습니다. 자, 한 명은 완벽한 스트라이크, 또 한 명은 8개의 핀을 쓰러뜨리고 스페어 처리. 자, 이 프레임은 이제 동생인 길준성 선수가 먼저 치르게 되는데요. 자, 레인을 좀 바꿔서 본인도 시원한 스트라이크를 좀 바라겠죠?
맞습니다. 오늘같이 어떻게 보면 좀 특별한 경기에 많은 팬들이 함께 했으면 좋았겠지만, 그리고 선수들의 더 뛰어난 실력을 볼 수 있었겠지만 조금 아쉬운 면이 있지만 마음속으로 끝까지 한번 응원해 보겠습니다.
자, 이 프레임.
그렇죠.
역시 앞서 훅이 워낙 컸기 때문에 약간 들어갈 때 우측으로 치우친 면이 없지 않았는데 지금은 1, 3번 완벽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지점에 정확하게 볼을 떨어뜨렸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빠져나가더라도 백엔드 부분에서 충분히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스킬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에요.
예, 본인 소개에 국민대를 졸업하고 올해 입단한 신입 대학부를 평정한 실력파 이렇게 해놨어요.
네.
실력파는 실력파죠. 자, 최우섭 3프레임 터키에 도전합니다.
백스윙 좋고요. 잘 들어갑니다.
쳐야죠.
터키! 자, 메시지 핀이 아하, 7번.
네, 왼쪽에 7번 핀을 남기면서 아웃핀을 쓰러뜨렸습니다. 지금 원투 존으로 진입이 되는 모습을 보면 4번 핀이 7번 핀을 쳐줘야 되는데 지금 약간 건들고 그냥 떨어지는 정도였거든요.
네네. 예, 거짓말처럼 비켜갔어요. 예.
조금 약하게 진입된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깻잎 한 장 차이로 비켜갔습니다. 자, 7번 핀 잡으러 들어갑니다. 스페어 처리 완벽합니다.
네, 그렇죠.
자, 실업팀 소속이라고 하면 과연 얼마만큼의 실력일까 시청자분들도 좀 가늠하기 어려웠겠지만 지금 보시면 정말 안정적이고 정말 완벽한 플레이를 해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실업팀 선수들과 프로 선수들이 헷갈릴 수가 있겠지만 지금 보시고 계신 실업 선수들이 이제 국가대표 선수도 하는 거고요.
그래요, 맞아요.
나라의 태극마크를 달고 이제 시합을 출전하는 선수들입니다.
네, 길준성 선수 3프레임.
쳐야죠.
오!
오.
자, 이제 더블을 기록하는군요.
네.
7번과 10번이 마지막에 좀 심술을 부리다 했는데 메시지 핀들이 가만히 두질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보시죠.
원체 많은 회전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원쓰리로 진입을 하고 나서 강력한 액션이 일어났죠. 실업 선수들은 거의 실수가 없다고 보시면 될 텐데요. 또 사람인지라 <laughs> 제가 또 장담을 해드리기가 조금 그런 상황이네요.
그렇죠. <laughs> 해설위원도 참 조심스러워 하시네요.
네.
평소에 뭐 친분 관계가 다들 좀 있으시죠?
그렇죠. 이제 다 볼링 후배고 하니까, <laughs> 네.
<laughs> 그렇죠. 자, 최우섭 선수 4프레임. 오, 완벽합니다. 사실 이전 3프레임에서 한 핀을 놓친 것 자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지금 완벽한 스트라이크를 또 만들어냈습니다.
맞습니다. 왼쪽 레인에서 7번 핀이 남아있는 게 아쉬울 정도예요.
예.
그만큼 완벽한 라인을 가지고 지금 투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최우섭 선수나 길준성 선수의 최종 점수가 좀 더 기다려지는 좀 그런 마음이 들어요.
예. 대구 북구청 팀에서 2019년 이적해서 활동하고 있는 왼손 파워볼러입니다.
네.
아, 팀 분위기 메이커래요. 얼굴을 보면 굉장히 좀 내성적이지 않을까 하는데 분위기 메이커랍니다.
네, 아주
뭐 알고 계시는 게 있나 봐요. <laughs>
<laughs> 아니, 저는 자세히는 잘 모르지만 아주 성격 좋고 볼링 잘 치는 선수라고 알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자, 5프레임. 오, 이번에도 훅이 커요.
아우!
더블.
최우섭 선수나 길준성 선수, 특히 최우섭 선수 같은 경우는 왼손 볼러에서 전국에서 원투를 달린다고 분명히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닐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팬들을 또 보유하고 있고요.
네네.
이런 좋은 경기를 통해서 또 아주 월등한 실력을 많이 뽐내는 선수입니다.
정말 3프레임에서 하나 놓친 거 빼놓고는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네.
지금까지.
그렇죠. 자신감 또한 또 대단한 선수고요.
네. 자, 길준성 선수. 자, 형님을 맞아서 아주 씩씩하게 투구 잘하고 있습니다. 자, 5프레임.
자, 백스윙 크고요. 훅 좋습니다.
바깥쪽으로, 네, 정확해요.
스트라이크.
단 한 번도 지금 두 선수 모두 라인에서 벗어나는 투구를 안 한 걸로 제가 지금 기억이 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만큼 많은 연습량과 또 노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군더더기 없는 정확한 샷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특히나 길준성 선수는 처음에 1프레임 때 그 긴장감이 이제는 안 보여요.
네,
그만큼 어린 선수긴 하지만 굉장히 노련하고 그렇기 때문에 실업팀에 들어온 거겠죠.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웬만큼 잘해서 실업 선수로 뛰기 힘들거든요.
아우, 그럼요.
네.
예, 예. 자, 6프레임 길준성 왼쪽 레인에서 들어갑니다. 훅 좋고요.
네. 쳐야죠.
아, 10번.
바깥쪽으로 충분히 빠져나가서 반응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약간 빨려 들어오는 그게 조금 약하지 않았나. 약간 약했을 때 10번 핀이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예. 자, 10번 핀이 덩그러니 남아있는데 이제 스페어를 처리하기 위해서 길준성 두 번째 투구 6프레임 처리를 합니다.
오늘 출전한 부산광역시청 선수들도 박수가 그립고 또 응원도 그립고 화이팅도 그리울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코로나19 때문에 무관중 경기에 핸드터치도 못하고 탄성이 나오지도 않지만 지금 선수들 자체의 실력만으로 봐도 오늘은 충분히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 만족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뭔가 열기는 떨어지지만 그 실력은 절대 <laughs> 변하지 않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최우섭 선수 이번에 터키 도전하는데요. 자, 왼손 볼로 전국을 호령하는 최우섭 선수. 6프레임. 오, 좋아요. 스트라이크.
최우섭 선수 같은 경우는 운동을 워낙 많이 하는 선수기 때문에 그야말로 볼링에 적격화된 몸을 만들어서 지금 친다고 말씀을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자기 관리에 철저한 선수입니다.
예, 예.
멋있네요.
예, 정말 뭐 표정부터가 예, 그 엘리트 선수라는 게 느껴집니다.
네.
자, 최우섭 선수 이제 7프레임 4bagger에 도전하는데, 야, 만약에 3프레임에서 이것까지 잡았다면 지금 6bagger째인데, 그러니까 프레임과 bagger가 같아요.
그렇죠. <laughs>
자, 4bagger 한번 보겠습니다. 자, 4bagger 도전. 완벽합니다.
그렇죠.
4bagger.
오늘 경기 초반부터 저희만 보기 솔직히 너무 아깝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네. 빨리 코로나19가 잠잠해져서 많은 팬들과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저 뒤에서 얼마나 크게 탄성이 터졌겠습니까?
간절해요. 네, 지금 계속 그걸 상상이 <laughs> 돼서 저는 좀 감출 수가 없어요, 제 마음을.
예. 저희가 사회적 거리두기의 일환으로 무관중에 핸드터치나 탄성 같은 것들을 좀 자제해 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야, 선수들 실력은 어마어마합니다.
네. 네.
자, 7프레임 길준성. 자, 오른쪽으로 잘 들어갔죠?
그렇죠.
통통 튀는 메시지 핀이 10번 핀을 외면하는 게 좀 아쉽습니다.
길준성 선수 볼링 투구 자세나 핀 액션 같은 걸 봤을 적에는 남다름 없이 좀 남자답고 사나이답지만 구석구석에서 너무 막내 같은 느낌이 <laughs> 보여서 좀 저는 보고 있으면서 너무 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큰 누나의 시선 아닙니까? <laughs> 자, 10번 핀 잘 처리하면서 7프레임도 아주 안정적으로 가져가는 길준성 선수입니다.
네.
하지만 워낙 최우섭 선수의 지금 기세가 대단합니다.
맞습니다. 역시 어떻게 보면 같은 실업팀에서 운동을 하면서 실력 차이야 크게 나지 않겠지만 또 경험이나 이런 면에서는 월등히 최우섭 선수가 또 멘탈적인 면이나 앞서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자, 화승그룹배 전국 볼링대회 부산광역시청 실업팀 개인전입니다. 그 실업팀 내에 있는 선수들끼리 오늘 맞붙는데 구력 10년차, 그러니까 실업 10년차와 1년차 선수, 지금 1년차 선수의 길준성 선수. 우와, 그렇죠. 자, 동생인 패기가 넘칩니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첫 경기에서 오른손 볼러와 왼손 볼러가 만났죠. 한쪽 라인, 오른쪽 라인, 왼쪽 라인을 각각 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도 크게 빠르게 라인 변화가 일어나진 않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직까지는.
그래요. 자, 최우섭 선수 이제 8프레임인데요. 야, 4bagger까지 성공을 해놓고 5bagger에 도전합니다. 자, 보는 시청자 여러분들 즐거울 것 같아요. 아주 안정적으로 들어가죠. 이번에도 10번.
차야죠.
아,
아쉽네요. 지금 10번 핀이 남았죠.
그렇죠.
네.
자, 보시죠.
얇게 들어갔습니다. 얇게 공략됐을 적에 지금 도미노처럼 쓰러지다가 우측에 10번 핀이 남은 상황이에요. 꽉 차게 들어갔을 적에는 어떻게 보면 7번 핀이 많이 쓰고요. 왼손 볼러에게는 얇게 공략됐을 적에는 저렇게 10번 핀 볼 수 있습니다.
그 아마추어 비전문가인 제가 보면 의례적인 스트라이크가 대련히 하는데 정말 핀들이 거짓말처럼 스쳐 지나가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깔끔하게 스페어 처리.
네. 실수 없습니다.
최우섭이 이제 왼쪽 레인에서 9프레임을 준비합니다. 뭐 최우섭 선수는 지금 보여줄 걸 다 보여주는데, 야, 이거 만약에 정말 잘 치는 날에는 이거보다 더 보여줄 수 있겠다.
네. 그렇죠.
<laughs> 자, 9프레임.
충분히. 네.
그렇죠. 예, 스트라이크 여지 없습니다.
재밌어요.
예, 3프레임과 8프레임에 핀을 하나 놓친 게 오히려 기적 같은 일일 정도로.
맞습니다. 꽉 차는 스트라이크를 만드는 줄 알았는데 7번 핀이 한번 섰고 10번 핀이 한번 섰거든요. 그 점이 조금 아쉬워요. <laughs>
예, 최우섭 선수, 어우, 대단하네요, 진짜. 직업으로서 볼러를 한다는 게 이런 거군요. 예.
자로 잰 듯한 지금 샷들을 두 선수 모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길준성 9프레임.
그렇죠.
깔끔합니다.
네.
더블.
많은 회전과 스피드를 만들어내는데 거기에서 또 정확도까지.
네.
네. 많은 연습과 노력이 있기 때문에 오늘의 이런 안정적인 샷을 보여줄 수 있는 건 확실합니다.
네. 지금 두 선수의 프레임 차가 좀 나요.
맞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이 두 선수 끝까지 안정감을 잃지 않고 쭉 해내는 거 보니까 역시 엘리트 선수들, 역시 실업팀은 실업팀이다라는 생각이 절로 드네요.
그렇죠. 길준성 선수가 30핀 정도 뒤지고 있었지만 지금 더블을 기록하면서 핀을 좁혔거든요. 마지막 10프레임에 지금 되도록 많은 핀을 쳐놓고 오!
오! 이제 터키.
오, 이렇게 되면 모릅니다.
몰라요.
네.
<laughs> 마지막에 굉장히 재밌어집니다.
그렇죠. 7프레임에서 30핀 최우섭 선수가 앞서 나가서 이대로 경기가 끝나나 생각을 했지만 길준성 선수가 빠르게 지금 터키를 기록하면서 20핀을 따라잡았습니다.
예. 특히나 10프레임 첫 번째 투구에서 저렇게 7번이 마치 행운처럼 넘어지면 본인도 뭔가 마음속이 좀 동하는 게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자, 그렇다면 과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요. 자, 길준성 10프레임 두 번째 투구. 자, 왼쪽 레인에서
네.
그래요? 예, 포베거.
네.
<laughs> 자, 이렇게 되면 야, 이것도 최우섭 선수가 굉장히 긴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데요.
<gasps> 맞습니다. 길준성 선수가 스트라이크로 마무리를 하면 238점을 기록해요. 지금 두 선수 보면 끝에 숫자 같은 경우도 네, 똑같고요.
똑같아요.
핀 미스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예, 예. 일단 최우섭 선수는 약간 보이는 모습은 여유로워 보입니다만, 자, 10프레임 마지막 투구 여기서 스트라이크까지 만들어서 자, 오늘 경기를 마무리할 수 있을지요.
네.
스트라이크 238점.
네.
대단한 마지막 투혼을 보여주는 길준성입니다.
그렇죠.
보이시죠?
대단하죠. 높은 백스윙에서 릴리스 타이밍까지 아주 안정적이고요. 꽉 차는 스트라이크를 만들면서 높은 점수로 경기 마무리했습니다.
예, 초반에 약간 흔들리는 것만 없었다면 길준성 선수, 어우, 대단한 선수인데요.
최우섭 선수의 점수를 한번 보시게 되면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하나 더 기록한다면 경기가 마무리되면서 최우섭 선수가 올라갈 수 있고요.
그렇죠.
스페어 처리하고 스트라이크 치면 동점 나옵니다.
<laughs> 그리고 나서
지금 네.
근데 확실히 최우섭 선수가 유리한 건 사실이에요. 갑니다. 오!
오!
이야.
여기서 지금 최우섭 선수가 저 핀을 스페어 처리하고요.
예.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하면 238점 동점이 나와요. 근데 최우섭 선수가 9핀을 치게 되면 한 핀 뒤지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 <laughs> 길준성 선수가 올라가. 야, 이거 마지막에 이런 또 변수가 있네요.
네.
자, 길준성 선수는 지금 글쎄요, 뭔가 의미심장한 표정을 잠깐 지어 보이는 모습. 자, 핀 하나 잡았고요.
그렇죠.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합니다.
네.
자, 218점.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하면 동점 나와서 지금 one ball roll-off라고 한 투구씩 하면서 지금 연장전 가야 되는 거고요. 아웃핀을 치면 길준성 선수가 올라갑니다. 네.
<laughs>
저는 두 선수 중에 누가 올라가도 좋아요.
글쎄요. 뉘앙스는 그런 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런가요?
<laughs> 자, 10프레임 마지막 투구인데요. 여기 스트라이크 쳐도 다시 쳐야 돼요. 자, 갑니다.
어우, 두 핀.
<laughs> 자, 이렇게 되면 이 막판에 이게 대반전이 펼쳐졌습니다. 시종일관 리드를 이어온 최우섭 선수가 결국 마지막에 힘을 좀 잃었어요. 자, 점수는 238대 236으로 길준성 선수가 최우섭 선수를 누르고 다음 라운드 결승에 진출합니다.